따자허 한마디를 해도 중국인처럼 다시 오랜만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. 제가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이 컨텐츠를 마무리했던 게 총 삼십 편까지 마무리를 하고 다른 컨텐츠로 옮겼죠. 근데 어떤 분께서 저에게 요 단어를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되냐고 부탁을 하셨어요. 너무 감사하게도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래서 요 단어가 제 느낌에도 좋은 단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어김없이 오랜만에 한번 찾아왔습니다. 자, 피피티 안에서 진행하는 거니까 제 얼굴은 안 봐도 돼요. 너무 좋으시죠? 네. <laughs> 하지만 다음 영상, 또 다음 영상 브이로그 중국어 많이 기대해 주시고, 자, 오늘도 강의 들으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코로나 잘 피해 다니세요. 오늘 강의 시작합니다. 오늘은 바로 요런 단어로 찾아왔습니다. 한번 읽어볼까요? 闹, 闹. 네, 闹라는 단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. 근데 제일 많이 사용되는 일단 다섯 가지 의미만 오늘 제가 쭉 정리해드리고 그 문장에 맞는 영상들, 실제 중국인의 목소리 한번 들으면서 그렇게 익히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闹라는 단어, 오늘 문장 가지고 역시 한마디를 간단하게 표현해도 중국인처럼 표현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, 가장 많이 쓰는 건 요겁니다. 읽어볼까요? 别闹了,别闹了. 여기서 闹라는 단어는 까불다의 느낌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까불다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나보다 어리거나 나하고 친분이 있는 그런 사람한테 别闹了. 말투도 이렇게 하셔야 돼요. 别闹了 이게 아니라 좀 뭔가 답답한 느낌의 말투. 아유, 别闹了,别闹了. 그러니까 상대방이 좀 까불거나 나대거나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하거나 하지 말아야 될 말을 할 때 그때
예, brother.
아, 그만해. 야, 까불지 좀 마. 나대지 좀 마. 오버하지 좀 마. 저리 찌그러져 있어. 요런 느낌까지. 别闹了,别闹了. 자, 근데 뭐 나보다 살짝 뭐 나이가 있어도 되고요. 신분이 높아도 상관없어요. 하지만 친하다 싶으면 뭐 别闹了. 하지만 나이가 있는 사람한테 别闹了 했다면 그건 까불지 마가 아니라 아, 그만하세요. 요런 말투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영상은 别闹了 요것만 나오면 너무 짧으니까 뒤쪽에 살짝 다른 문장들 추가해서 영상의 중국인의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哎，别闹了，我来是跟你们汇报正妻和丽叔的好消息的。哎，别闹了，我来是跟你们汇报正妻和丽叔的好消息的。哎，别闹了，我来是跟你们汇报正妻和丽叔的好消息的。哎，别闹了，我来是跟你们汇报正妻和丽叔的好消息的。
네, 어떤 느낌의 컨텐츠인지 아시겠죠? 요런 식입니다. 요런 식. 그래서 오늘은 지금 서른한 번째인데 서른 개의 요런 영상을 이미 올려놨다는 거. 관심 가지시고 한번 쭉 가서 찾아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많이 많이 구독과 좋아요 지금 한번 눌러주세요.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네, 너무 구걸하나? 자, 넘어가겠습니다. 이 번, 두 번째는 조금 긴 문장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한번 읽어볼게요. 他们会来闹.
他们会来闹 여기까지 해석하면 여기서 闹라는 단어는 소란을 피우다. 그래서 그 사람들이 와서 소란을 피운다는 것은 是因为他们知道 여기까지 是因为 뭐뭐이기 때문입니다. 뭐이기 때문이에요? 他们知道 그들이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뒤에 목적어 한번 볼게요. 뭘 알고 있냐면 从正面战场上从正面战场上 그래서 正面战场은 여기서는 정면 승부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정면 승부로부터는 占不了便宜占不了便宜 원래는 占便宜라는 표현이 있죠. 그래서 뭔가 이익을 취해가는 것, 그러니까 누구를 통해서 자기가 얻고자 하는 걸 얻어내는 살짝 나쁜 의미의 표현입니다. 그래서 占便宜,占便宜. 근데 뒤에 不了가 왔으니까 占不了便宜 그러면 이익을 취할 수 없다. 다시 한번 문장 정리합니다. 他们会来闹 그들이 와서 소란을 피우는 것은 是因为他们知道从正面战场上占不了便宜. 정면 승부에서부터는 자, 자신들이 원하는 이익을 얻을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. 요렇게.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闹는 소란을 피우다 라는 형태가 되겠습니다. 요 표현 영상이 어떻게 나왔는지 음성 한번 들어보는 거죠. 듣겠습니다.
他们会来闹，是因为他们知道从正面战场上他们占不了便宜。他们会来闹，是因为他们知道从正面战场上他们占不了便宜。他们会来闹，是因为他们知道从正面战场上他们占不了便宜。他们会来闹，是因为他们知道从正面战场上他们占不了便宜。
네, 그 다음 문장 세 번째 갑니다. 세 번째는 따단 읽어볼까요? 婚姻可不是闹着玩的，你想好了没有？婚姻可不是闹着玩的，你想好了没有？ 중요한 표현이 나왔습니다. 요 문장 통으로 암기하세요. 자, 요거는 계속 동그라미 칠 거예요. 이만큼 중요해요. 자, 읽어볼까요? 可不是闹着玩的.可不是闹着玩的. 이건 무슨 말이냐면 장난하는 게 아니다. 요런 말이야. 여기에 나와 있는 可라는 단어는 강조형입니다. 그래서 그냥 不是闹着玩的 이렇게 해도 되는데 可라는 단어를 앞에 붙임으로써 강조가 되는 거예요. 이 可라는 단어가 궁금하시면 한마디를 해도 중국인처럼 어, 몇 번에 있는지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재생 목록 들어가셔서 可라는 단어의 전체적인 분석 한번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. 자, 중요한 건 婚姻可不是闹着玩的 해석은 야, 결혼이라는 건 말이야 장난처럼 하는 게 아니야. 你想好了没有? 너는 확실하게 생각한 거니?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. 자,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일하는 건 장난하는 게 아니야. 工作可不是闹着玩的。工作可不是闹着玩的. 자, 누군가 이혼을 한다고 해요. 울면서. 그러면 야, 이혼은 장난이 아니야. 离婚可不是闹着玩的. 이렇게 사용하는 거죠. 영상 한번 볼게요.
婚姻可不是闹着玩的，你想好了没有？婚姻可不是闹着玩的，你想好了没有？婚姻可不是闹着玩的，你想好了没有？婚姻可不是闹着玩的，你想好了没有？
네, 그 다음은 네 번째입니다. 네 번째 볼게요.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. 是不是闹别扭呢？这个时候别绷着了。 다시 한번. 是不是闹别扭呢？这个时候别绷着了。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요겁니다. 闹别扭. 체크합니다. 闹别扭. 여기서 闹란 단어도 소란을 피우다 맞는데요. 굉장히 많이 쓰이는 조합이에요. 闹别扭. 이건 사이가 틀어졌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. 혹은 싸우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. 말다툼하다 다 포함됩니다. 그래서 是不是闹别扭呢? 야, 너희들은 다투었니? 这个时候别绷着了. 이때는 너는 너무 그렇게 참거나 꽉 마음에 담아두지 말아라. 이렇게 말했어요. 绷着了. 이것도 회화체인데 绷이란 단어는 이렇게 붕대를 감싸다, 감싸다라는 그런 행위를 绷이라고 합니다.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. 是不是闹别扭呢？这个时候别绷着了. 발음 꼭 따라하십시오. 시작. 是不是闹别扭呢？这个时候别绷着了. 중요한 건 뭐다? 闹别扭,闹别扭, 다투다, 싸우다라는 중국인이 사용하는 중국식 표현입니다. 자, 이 문장도 한번 영상으로 볼게요.
是不是闹别扭呢？这个时候就别绷着了，是不是闹别扭呢？这个时候就别绷着了，是不是闹别扭呢？这个时候就别绷着了，是不是闹别扭呢？这个时候就别绷着了。
자, 드디어 마지막입니다. 오 번 문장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일단 한번 읽어보죠. 可以了，你闹到这个程度，你还想怎么着啊？ 다시 한번. 可以了，你闹到这个程度，你还想怎么着啊？ 이렇게 갔는데 可以了, 야, 됐어. 이제 그만해. 뒤쪽에 你闹到这个程度 여기가 중요합니다. 너는 이 지경, 이 정도까지 난리를 치고 你还想怎么着啊?怎么着라는 건 어떻게 하다 이런 말이니까 你还想怎么着啊? 이 말은 너는 더 이상 뭘 어쩌자는 거냐 이런 해석이 됩니다. 중요한 건 요거 하나만 기억하세요. 闹闹到什么什么程度闹到什么什么程度 뭐뭐한 정도까지 이르다 요런 말로 세트로 많이 사용하고요. 그래서 이 지경에 이르렀는데 더 이상 뭘 어쩌자는 거냐 요런 표현을 你闹到这个程度你还想怎么着啊 요렇게 말을 했어요. 실제 중국인의 목소리 마지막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可以了，你闹到这个程度，你还想怎么着啊？可以了，你闹到这个程度，你还想怎么着啊？可以了，你闹到这个程度，你还想怎么着啊？可以了，你闹到这个程度，你还想怎么着啊？
네, 오늘 준비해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총 다섯 문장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했는데 闹라는 단어 이런 식으로 사용된다는 거죠. 마지막으로 그냥 끝내기 아쉽잖아요. 저만 아쉬운 건가요?
티 나냐?
아쉬우시죠? 네. <laughs> 자, 얼굴을 안 보여드리니까 좀 말하기가 편하네. 이거 왜 그러지? 얼굴을 안 비춰야 되나? 자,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문장을 쉐도잉만 딱 하고 끝낼게요. 제가 최대한 중국인스럽게 발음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제 발음을 흉내내시고 딱 듣고 발음 별로다 싶으면 흉내 안 내셔도 괜찮아요. 일 번, 야, 나대지 마. 아, 그만 좀 해. 别闹了.别闹了. 그 다음, 그 사람들이 와서 난리를 치는 건 그 사람들도 정면 승부로는 이익을 얻어내지 못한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. 他们会来闹，是因为他们知道从正面战场上占不了便宜。他们会来闹，是因为他们知道从正面战场上占不了便宜。 그 다음, 혼인은 결혼은 장난이 아니야. 넌 확실하게 생각한 거야? 婚姻可不是闹着玩的，你想好了没有？婚姻可不是闹着玩的，你想好了没有？ 그 다음, 야, 너희들 싸웠니? 아, 야, 이런 상황에 참지 마. 是不是闹别扭呢？这个时候别绷着了。是不是闹别扭呢？这个时候别绷着了。 그 다음, 아, 이제 됐어. 아니, 이 지경까지 이르렀는데 또 어떻게 하자는 거야. 可以了。你闹到这个程度，你还想怎么着啊？可以了。你闹到这个程度，你还想怎么着啊？ 네, 나름대로 여러분들에게 도움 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. 문장 중에 한 문장이라도 얻어갈 수 있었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도 하셔서 제 강의 올라갈 때마다, 그리고 요즘에 일주일마다 토요일마다 전해드리고 있는 브이로그 중국어, 나름 최선을 다해서 운전을 하는 건 아니고요. 네, <laughs> 강의를 전달하고 있는 컨텐츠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, 설인데 여러분들에게 새해 인사, 새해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국어로 인사드릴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新年快乐. 모든 일 잘 되시길 바랍니다. 万事如意. 돈 많이 버세요. 恭喜发财. 마지막으로 역시 부자 되세요. 财源滚滚.财源滚滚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谢谢大家.